안녕하세요. 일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은 안개가 자욱한 일요일 아침이네요. 원래 조금 시간을 일찍 만났었는데 일찍 만나면 일요일에 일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오늘은 원래 만나는 시간으로 복귀했습니다. 오늘도 자전거 재밌게 타고 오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일요일 아침입니다. 오랜만이죠?
네, 오랜만입니다. 내가 먼저 했는데.
안녕하세요, 일요일 아침입니다를 찍어서 그 주에 출연하는 사람을 딱 보여주는 거야, 맨 앞에.
인트로로요?
네. 그러면은 아, 얘가 나왔구나 안 보고 <laughs> 아, 얘가 나왔구나 보고.
아, 우리 누가 나왔는지만 보면 되니까.
테라로사가 있을 테니까
네. 아니, 길 못 찾아갈까봐 그러는 건 아니에요.
날 버리고 가.
<laughs> 새로운 전략이야. 이러니까 진짜 못 버릴 것 같아. 자꾸 버리고 가니까.
아, 힘들어. 너무 힘들어. 버리고 가.
어떻게 선주 형님 영상통화라도 연결해 드려야 될 것 같은데.
내가 알아서 할게. 영상통화 좀 이따가. 이게 안 돼, 안 돼.
와룡공원 잘 타고 가고 있는데 지원 형님은 이렇게 무리하다가는 뇌출혈이 오겠다면서 도망가셨습니다. 어디로? 테라로사로. 그러고 보니까 써니라이더님은 타이에 의한 처짐이었는데 지원 형님의 자발적인 유턴 회귀를 보니 좀 기분이 <laughs> 새롭습니다.
왜 이렇게 빨리 타고 내려오셨어요?
빨리.
엄청 왜 이렇게 빨리 타세요? 아, 뿅하고도 사라지셨던데. 아, 벌써 커피도 다 드시고 아이스크림도 드신 것 같은데.
아, 뿅 하고 내려왔지. 이렇게 뿅 하고 <laughs> 내려왔지.
커피 스탑을 하러 왔습니다.
그거 아니야? 40km. 7월 14일 오늘 아니야. 2분 9초 PR 찍었네. 여태 이 많은 것 중에 제일 빨리 탔네. 내가 자전거 못 타는 게 아니야.
근데 저는 그렇게 쿨하게 유턴하실지 몰랐어요.
스프린터는 인정해. 아, 진짜. 깜짝 놀랐어. 갔다 와길래. 돌아갔대. 왜 잡으러 가려고 그랬어? 근데 그냥 버리래. 우기가.
잘 버렸어.
<laughs>
내가 날 버리라고 그랬잖아 오늘.
네.
버려서 내가 버려졌어.
와, 유턴을 하는데 무슨 김연아가 턴하는 줄 알았어요.
어? 어떻게든지 물고 올라올 줄 알았는데, 아,
보통 꾸역꾸역 물고 올라와요. 근데 저는 알았어요.
알았어.
네.
돌아갈 거라고.
네.
아, 난 포기가 빨라. <laughs> 좋아, 좋아, 이제 부각 가자. 아, 진짜 이래야지 자전거가. 어?
소리 안 나요 이제?
자전거가 이제 부각 탈만하네. 내가 소리가 나서 부각을 못한 거야.
페달은
어? 이거 기름 안 칠했네.
이건 안 타서
제가 그런 거예요.
아니, 기름 안 칠했네.
안 타서 그래, 안 타서. 아니, 기름 아니야.
이게 돌다 돌아가잖아요.
이거는 자전거를 열심히 안 타서 빡빡한 거야.
아니야. 야, 이게 봐봐.
많이 돌려줘야지 돌아가지.
페달이 탁 치면 확 돌아가야지. 여기처럼 이렇게 돌아가야 되잖아. 이렇게 기름을 칠으니까 이 기름을 안 쳐 여기다가.
여기는요?
야, 부각 갔다 와야 돼?
애초에 좀 잘 해놓지. 이게 이제 이렇게 잘하면 어떡해. 어? 부각 못 갔잖아 내가 오늘 이것 때문에. 아니 찌그닥 찌그닥 소리가 나는데 아, 그냥 못 하겠는 거야.
아니 이제 점점 잘 돌 거예요.
그러니까
아까보다 훨씬 낫죠?
아까보다 훨씬 난데 진작 좀 이렇게 하게 하지 왜 이제 이렇게 하게. 말 안 해도 좀 제대로 좀 고쳐줘.
이게
자전거를 띄엄띄엄 고쳐. 내 보니까 좀 열심히 안 고치고.
제가 너무 열심히 고치는 척 안 하는 거예요. 일부러.
이게 다 지금
이게 조금씩 조금씩 봐주는 거래 사실. 이렇게 이거.
한꺼번에 다
얼굴 자주 보려고.
한꺼번에,
얼굴 자주 보려고.
한꺼번에 보면은 안 올까봐.
한꺼번에 안 봐주고 하나하나 문제 생길 때마다.
점점 잘 돌잖아요 이제.
알았어.
팽이네, 팽이.
야, 이제 북악 가시죠, 북악.
완벽한데 뭐.
근데 형님 진짜 예민하신 것 같아요.
어?
지금?
<laughs>
내가 예민한 게 아니고
고길이 한번 가자.
예.
내가 효율적인 사람이라 그래. 효율적인 사람이라.
오늘 성원이 생일이에요. 성원이한테 메시지 하나만 보내주세요.
생일 축하하고 뭐 이제 30대?
걔 이미 30대예요.
30대인가?
예.
이제 성년이야. 처음에 왔을 땐 진짜 꼬맹이였었는데
자전거 좀 타라고 해주세요. 이 자식.
잘 타잖아. 타겠지. 다음 주에 나와.
형님 오늘 성원이 생일이에요.
아, 그래? 그러면 빨리 만나야지, 우리가. <laughs> 오늘부터 성원이가 술을 먹는 거야? <laughs> 오늘 저기 뭐야, 여자친구랑 생일 파티 하는 거야?
<laughs> 뭐 그러겠죠.
우리가 몰래 저기 서프라이즈 딱 나타날까? 성원아, 생일 파티 어디서 하니?
<laughs> 우리 갈까?
<laughs> 우리 갈게.
오늘도 자전거 재밌게 잘 타고 왔습니다. 자전거 타고 와서 오자마자 자전거 두 대를 또 정비하느라고 조금 바빴지만 그래도 형님들 자전거 잘 굴러가게끔 해드려서 기분이 좋습니다. 이른 아침에는 안개도 많이 끼고 날씨가 많이 좋지 않았는데 이제는 해도 뜨고 날씨가 많이 좋아졌습니다. 오늘 허니허니 생일이어서 아침에 생일 축하를 좀 해주려고 했는데 피곤하다는 이유로 또 라이딩을 안 나와서 오늘 못 해준 거를 내일 해주려고 합니다. 뭐 좀 재밌는 코스로 데려가면 그게 대신 좋은 선물이 되겠죠? 제 생각인가? 다음에 재밌는 라이딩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이만!